결혼 이십삼 년 차. 왜 그렇게 표정이 어두워, 여보? 우리 아들이 서울대에 떡하니 합격했다는 소식 듣자마자 난 너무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겠는데.
나도 기뻐. 자식이 잘 됐다는데 싫어할 부모가 세상에 어딨겠어.
거 봐. 지금도 또 한숨 쉬고 있잖아. 대체 무슨 일 때문에 그러는데? 무슨 걱정이라도 있는 거야?
내가 세상 걱정할 일이 또 뭐가 있겠어. 우리 부모님 새들어 사는 집주인이 전세계약 연장을 거부했다나 봐.
그럼 얼른 이사 가실 준비해야겠네?
어. 근데 문제는 지금 전세 보증금 빼가지고서는 다른 전셋집을 구할 수가 없겠더라고. 요즘 집값이랑 전셋값이 워낙에 많이 올랐잖아.
하긴 그건 그렇지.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집값들이 무섭게 오르는지 모르겠다니까.
내 말이 장인 장모님처럼 잘 사시는 분들이야 이득이겠지만 우리 부모님처럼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라는 건지 원.
너무 걱정하지 말어. 내가 도와줄게.
아니야. 당신이 무슨 돈이 있다고 또 우리 집을 도와주겠어? 당장 우리 아들 서울대 다니면서 머물 집도 구해야 하고 대학생 등록금이랑 생활비도 어마어마하게 나갈 텐데.
에이, 걱정하지 말라니까. 내가 우리 엄마한테 잘 말씀드리면 이번에도 우리 부모님이 시부모님 도와드릴 거야.
그거야 그렇지만... 아휴, 아니다. 나도 더는 처가댁에 손 못 벌리겠어.
그게 무슨 소리야?
솔직히 나랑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도 염치가 없지. 그동안 우리 집안에 급한 일 생길 때마다 장인 어른이랑 장모님께서 빌려주셨던 돈이 얼마나 많은데 아직 그것도 다 못 갚아놓고선 이번에 또 전세자금 빌려달라고 부탁드리기가 너무 염치가 없네.
그렇게 생각하지 말어. 우리 부모님도 다 여유가 되니까 빌려주시는 거지. 더군다나 난 외동딸이고 자기는 하나뿐인 사위잖아. 친정 부모님도 아들 키운다고 생각하면서 도와주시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도움 필요하면 얘기해.
하...
아, 그, 그럼 이번 딱 한 번만 더 부탁해도 될까? 우리 부모님한테는 나중에 꼭 갚으라고 내가 말씀드릴게.
알았어. 일단 내가 친정에 얘기해볼게. 며칠 뒤.
저기, 있잖아, 여보. 일전에 얘기했던 전세금 말인데 어떻게 됐어? 빌려주시겠대?
자기 아직 통장 확인 안 해봤구나.
월급날도 아닌데 통장은 뭐하러 확인하겠어.
그럼 얼른 가서 통장 찍어봐. 내가 부탁하자마자 엄마가 바로 은행 가서 여보 통장으로 입금시켰다더라.
저, 정말이야?
당연하지. 근데 너무 놀라지는 말어.
왜? 전세금으로 쓰기에는 조금 모자라게 보내셨대? 요즘 처가댁 사정도 많이 어려워? 장인어른 사업 잘 되고 있지 않나?
어렵다는 얘기 아니야. 자기 생각보다 돈이 더 많이 입금됐으니까 그래도 혹시 잘못 들어온 거 아닌가 싶어서 놀라지 말라는 뜻이었지.
많이 보내주셨다고? 대체 얼마나...
신축 아파트 전세금으로 쓸 정도만큼은 돼.
시, 신축 아파트? 에이, 뭘 그렇게까지. 그냥 오래된 빌라나 주택 정도면 되는데.
우리 부모님이 시부모님이랑 동년배잖아. 그래서 엄마가 그러더라고. 나이 먹으면서 슬슬 건강이 약해지기 시작하니까 깔끔하고 환경 좋은 집에 살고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새삼 깨닫게 되었다고. 그러니 이참에 사돈 내외도 좋은 신축 아파트로 옮겨서 인생 황혼기를 편하고 안락하게 지내시라고.
고마워. 정말 고마워, 여보. 내가 꼭 장인 장모님께 효도할게. 이 은혜 절대로 잊지 않을게.
에이 참. 애처럼 울기는. 암튼 이제 급한 불 껐으니까 자기도 이제 시부모님 걱정 그만해. 또 힘든 일 생기면 언제든 말하고. 일 년 뒤. 그, 그게 무슨 소리야, 여보? 시부모님이 갑자기 유산을 상속받게 되었다니. 시할아버님 돌아가신 지가 벌써 십 년도 넘었잖아.
재개발 조합 쪽에서 연락이 왔었어.
재개발 조합?
어. 우리 부모님 고향 마을이 이번에 재개발된다고 했었잖아. 그쪽 재개발 조합에서 연락이 온 거지.
대체 무슨 연락이었길래?
우리 집안에 대대로 물려오는 땅이 있었었나 봐. 할아버지는 그걸 말씀 못 하시고 돌아가신 것 같고.
말씀을 못 하셨다고? 얘기 들어봐서는 땅이 제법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왜 아무 말씀 없이 임종하셨을까?
할아버지 돌아가시던 당시에는 재산 가치가 하나도 없는 땅이었거든. 나도 소식 듣자마자 가봤는데 그냥 산이더라. 정말 아무것도 없는 산.
아, 그렇구나. 하긴 그런 땅은 재산 가치가 하나도 없으니까. 그래서 시할아버님께서 말씀 안 하셨을 수도 있겠다. 괜히 상속해줘봤자 팔릴 가망은 하나도 없는데 이래저래 괜히 돈만 들어가게 될 테니까.
그치. 근데 이번에 재개발 추진되면서 그 땅의 존재가 밝혀졌고 재개발 조합 쪽에서 우리 부모님이 상속받은 다음에 자기들한테 매각하라고 연락이 왔어.
팔면 얼마나 받을 것 같은데?
우리 부모님 돈 걱정 없이 평생 떵떵거리면서 사실 정도는 되고도 남더라.
우와, 정말 잘됐다. 그럼 이제 시부모님 아무 걱정 없으신 거네?
당연하지. 어디 우리 부모님만 좋은 일이겠어? 덕분에 나도 돈 때문에 자존심 구길 일 없게 됐지.
그게 무슨 소리야, 여보? 돈 때문에 자존심 구길 일이 없게 됐다니? 혹시 그 말 우리 부모님한테 하는 소리 아니지?
글쎄, 지금 내가 확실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이거 딱 하나야. 이제 나도 어깨 좀 펴고 살 수 있게 생겼다는 거.
흠, 일단 알겠어. 진짜 잘됐다. 정말 축하해, 여보. 일 년 뒤.
장인어른네 회사가 부도나게 생겼다고?
어, 동업자가 회사 돈을 죄다 빼돌려서 잠수를 탔다더라? 아, 그래서 당장 급한 어음들 못 막으면 우리 아빠 회사는 끝장나게 생겼대.
음... 그래서?
어, 그게 <laughs> 시부모님께 돈을 좀 빌릴 순 없을까? 당장 급한 어음만 막으면 우리 아빠 회사 부도 막을 수 있거든. 워낙에 건실했던 회사니까 일단 부도만 막고 나면 금방 정상화될 거야.
글쎄... 근데 이런 얘기를 왜 나한테 해?
뭐라고?
솔직히 그렇잖아. 장인 장모님이 우리 집에 돈 맡겨놨어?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시댁 힘들 때마다 우리 부모님이 도와주셨잖아. 그래서 이번 딱 한 번만 도와달라는 건데 그게 그렇게 정색할 일이야? 우리 집에 돈 맡겨놨다는 소리까지 할 만큼?
아, 그거야. 벌써 다 지난 얘기고 지금은 지금 얘기를 하자는 거잖아.
하, 지금 얘기라는 게 대체 뭔데?
원래 가족끼리 돈 거래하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우리 아빠 어려운 상황 못 본 척 하겠다는 거야? 그동안 우리 집에서 콩고물이랑 콩고물은 다 얻어먹어 놓고?
거 왜 자꾸 지난 얘기를 하고 그래? 그리고 내가 처가에 손 벌릴 때마다 얼마나 자존심 상했는지 알아?
허! 그럼 그때 이제 더는 돈 때문에 자존심 상할 일 없다고 했었던 말이 정말로 우리 부모님한테 했던 소리였다는 거네?
당연하지. 그동안 가난한 사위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내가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었는데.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우리 부모님은 당신 무시한 적 없어. 당신 도와주시면서도 눈치 한 번 준 적 없고. 근데 대체 무슨 자존심이 상했다는 거야?
그냥 내 기분이 그랬다는 거야, 기분. 나도 사람인데 혼자서 자존심 상하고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너 혼자 자존심 상했다는 건 결국 너 혼자 자격지심 가지고 있었다는 거잖아. 근데 그걸 왜 우리 부모님 탓을 해? 자격지심은 너 혼자만의 문제잖아.
그, 그건... 아, 됐고. 앞으로 이런 일 더 생길까봐 미리 말하는데 앞으로 각자 집안은 각자 알아서 챙기자. 우리 부모님은 내가 알아서 챙길 테니까 처가댁 힘든 사정 얘기 같은 건 앞으로 나한테 입도 뻥끗하지 마.
기어이 우리 아빠 힘든 상황을 외면하시겠다? 너 원래 이렇게 이기적인 놈이었니? 자기 부모밖에 모르는 놈이었어?
아, 그렇다면 어쩔 건데? 됐으니까 일단 전화부터 받아. 그놈의 트로트 벨소리 시끄러워 죽겠네.
아, 잠깐만 기다려. 통화 끝나고 다시 얘기해. 여보세요? 네, 엄마. 네. 네. 뭐라고요? 그런 얘기를 왜 이제서야. 일단 알았어요. 나 지금 서울 갈 테니까 얼굴 보고 다시 얘기해요.
왜? 장인어른 결국 부도나셨대? 내 기어이 그렇게 될 줄 알았...
입 닫고 가만히 있어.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들기 싫으면. 그날 밤. 천천히 다시 얘기를 좀 해봐요. 엄마 몸이 어떻게 이상하다는 건데? 그게 얼마 전부터 한쪽 가슴에 멍울이 잡히기 시작하더니 하루가 다르게 멍울이 커지더라고. 그, 그래서요? 그러다 오늘은 피가 섞인 분비물까지 나오더구나. 피 섞인 모유가 나오는 것처럼. <laughs> 너무 놀라지 말고 들어요, 엄마. 왜 그러니? 엄마 몸이 어디가 많이 안 좋은 거야? 네, 그거 유방암 증상이에요. 아, 암이라고? 내가? 네. 제 친구 중 하나가 지금 엄마랑 똑같은 증상으로 병원 갔었다가 유방암 진단받은 적 있거든요. 아이고, 이거 큰일이구나. 나쁜 일은 겹쳐서 온다더니만 너희 아버지 회사 부도나게 생긴 일도 막막한데 이렇게 나까지 아파버리면 어쩌자는 건지. 그래도 일단 다행이라고 생각하자고요. 엄마네 집에서 오 분 거리에 대학병원 있잖아. 그 대학병원에 전문 암센터도 있고 병원 멀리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할 테니까 일단 아무 걱정 말고 치료 잘 받을 생각만 하자고요. 진짜 유방암인지 아닌지는 정밀 진단해봐야 하는 거니까 벌써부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말 알겠죠, 엄마? 우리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그래, 그러자꾸나. 엄마 정신 바짝 차릴게. 이튿날.
장모님이 유방암인 것 같다고?
일단 증상은 그래. 검사해봐야 알겠지만.
그래서 짐을 바리바리 챙기는 거구나. 당분간 친정에서 지낼 요량으로다가.
어쩔 수 없이 내가 친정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 지금 우리 엄마가 얼마나 무서우시겠어? 아빠는 아빠대로 회사 살려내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하고 있으실 거고. 외동딸인 나라도 집에 붙어서 두 분 다 보살펴드려야지. 더군다나 지금 당신이랑 내 사이도 껄끄럽고.
어... 대학병원에서 검사받기로 하셨다고?
어, 친정 근처 대학병원에 암센터가 있어서. 왜? 만약 암진단 나오면 병간호라도 도와주게?
내가 뭐하러 병간호를 해드려? 각자 집안 각자 알아서 챙기기로 했잖아.
하, 너 진짜 이런 상황에서까지 치사하게 나올래?
치사한 게 아니라 현실적인 얘기야. 괜히 장모님 치료비랍시고 돈 펑펑 써제낄 생각 따위는 하지도 말라는 경고이기도 하고. 맞다. 그러지 말고 보건소로 가보는 건 어때?
뭐, 보건소?
어, 지나가면서 대충 봤는데 보건소에서도 암 검진을 해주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대학병원 병원비가 얼마나 비싼데. 어차피 들어가야 하는 치료비라면 보건소에서 어떻게 싸게 치료받으면 좋은 거고.
야, 박경모!
왜 소리를 질러? 내가 어디 틀린 말이라도 했어? 장인어른 회사 망하면 너네 집 개털되는 거잖아. 그런 상황에서 대학병원에서 치료받으면 그 치료비는 결국 당신 월급에서 나가야 하고, 그럴 바에야 보건소에서 싸고 저렴하게 치료받는 게 낫지.
하, 너 진짜 인간성의 바닥을 보여주는구나. 그래, 너 말 맞다나 보건소에서 암검사 해주는 게 있다고 치자. 그렇다고 한들 보건소에서 전문적인 암치료를 받을 수 있겠니?
보건소에도 의사 있거든? 의사가 있으면 당연히 치료도 받을 수 있겠지. 값싸고 저렴하게.
보건소 의사랑 대학병원 암 전문의랑 같니? 보건소 시설이랑 대학병원 시설이 같아? 그리고 너 자꾸 말끝마다 저렴하게 치료받으라고 하는데 입장 바꿔서 너네 부모님이 암이라면 니놈 새끼 입에서 그딴 말이 쳐 튀어나오겠냐? 부모가 아프면 전 재산을 다 털어서라도 최고의 치료를 받게 해드리는 게 자식된 도리잖아.
그거야 우리 부모님 아프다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하, 너 이 개자식!
아, 그럼 운명이다 생각하고 하늘에 맡겨. 인간은 원래 늙으면 병들기 마련이고 병들었다가 안 나으면 세상 떠나는 게 당연한 이치니까.
그래, 어디 두고 보자. 나중에 너네 부모님 편찮아졌을 때 니놈 새끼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는지!
뭐야? 너 진짜 지금 나가는 거야? 아, 노인네한테 괜히 큰돈 쓰지 말라니까. 여보? 아, 여보!
얼마 뒤. 박서방이 그런 개차반이었다고? 네. 그래서 저도 별거 각오하고 나온 거니까 엄마도 더는 집에 들어가라는 소리 하지 말아요. 별거를 하겠다는 건 일단 엄마 유방암 치료부터 끝내놓은 다음에 그때 날 봐서 이혼 소송장 날리려고요. 지금은 엄마 병간호에 온 정신을 다 쏟아도 모자랄 테니까. 그래, 그렇게 하려무나. 그딴 개차반이랑 더 부대끼면서 살 필요 없지. 그래도 좀 억울하긴 하구나. 우리가 그쪽 집안에 베풀어줬던 은혜가 얼만데. 걱정 마세요. 이혼하면서 재산 분할도 제대로 받아낼 거고 그동안 우리가 그쪽 집안에 해줬던 돈들도 그동안의 이자까지 싹 쳐서 제대로 받아낼 테니까. 그 다음에 그 돈으로 우리 식당이라도 차려서 엄마랑 나랑 열심히 살아보자고요. 너 혹시 아버지 얘기 들었니? 네. 오면서 들었어요. 결국 회사 문 닫게 되었다고. 그랬구나. 아무튼 우리 정혜가 당분간 자식 노릇 잘해줘. 엄마 암 진단받은 것도 받은 거지만 너희 아빠 마음의 상처도 상처니까. 당연하죠. 제가 든든히 보살펴 드릴 테니까 엄마랑 아버진 아무 걱정 마세요. 이 년 뒤.
갑자기 무슨 일로 날 찾아왔어? 우리 벌써 이 년째 별거 중이잖아.
우리 엄마 항암 치료랑 수술 잘 마치셨거든. 앞으로 오 년 동안 큰 이상 없으면 완치 판정 받으실 거래.
그, 그래? 그 병원 실력이 아주 좋나 봐.
당연하지. 대한민국 최고 전문 암센터 중 하나인데.
그럼 나도 그 대학병원 좀 소개시켜주라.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병원 이름이 기억나질 않더라고.
우리 엄마한테 얼마나 관심이 없었으면 장모님 치료받는 병원 이름도 기억을 못하는 건지 참.
아, 미안해. 사과할 테니까 병원 이름이나 알려줘.
병원 이름은 알아서 뭐하게?
그게 우리 엄마도 유방암 진단을 받았거든.
그래서 우리 엄마 치료 잘해준 병원으로 모시게?
당연하지.
그러지 말고 보건소로 가보는 건 어때?
뭐, 뭐라고?
보건소에도 의사 있잖아. 겸사겸사 싸고 저렴하게 치료받을 수도 있고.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가 아무리 별거 중이어도 엄연히 시어머니야. 시어머니가 암에 걸렸다는데 보건소로 가라는 게 말이 돼?
너 우리 엄마 아플 때 보건소 가보라고 한 거 기억 안 나? 그때 내가 이렇게 경고했었지? 나중에 너네 부모님 편찮아지시면 그때도 니놈 새끼 입에서 어떤 말 나오나 보자고.
그, 그건 그랬지만.
똑같은 말 들으니 기분이 어때? 지금 니놈 새끼 심정이 그때 내 심정이었어.
하, 알았어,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고 이렇게 무릎 꿇고 사과할게. 그니까 나 한 번만 용서해주라.
용서는 무슨 용서? 설마 이제 와서 며느리 노릇을 다시 해달라는 거야? 너 지금 나한테 병간호 바라는 거니?
그, 그래주면 나야 좋고. 아무래도 무뚝뚝한 아들보다는 살가운 며느리가 간호를 해주는 게 우리 엄마 입장에서도 훨씬 편하실 테니까. 난 죽 같은 거 제대로 끓일 줄도 모르잖아. <laughs>
개소리 집어치우고 너네 엄마는 너가 알아서 챙겨. 어차피 우리는 이제 남남 사이가 될 거니까.
결국 나랑 이혼할 생각인 거야?
그럼 니놈 새끼 낯짝 보고 싶어서 찾아왔겠냐? 당연히 이혼 서류 던지려고 찾아왔지.
하... 그래, 이혼을 할 땐 하더라도 지금은 좀 참아주라. 가뜩이나 우리 엄마 암 때문에 아픈데 하나 있는 아들 자식이 이혼까지 당하게 생겼다면 심적으로 얼마나 충격이시겠냐?
우리 엄마도 똑같지 않았겠냐? 아버지 회사 폐업하고 엄마 항암치료 시작하는 상황에서 사위라는 도움 한번 주기는커녕 코빼기 한 번을 안 비추고 심지어 농간 막말을 해대서 딸 자식이랑 별거까지 하게 만들었는데?
이, 여보, 일단 진정을 좀.
됐고, 여기 이 서류나 받아. 이혼 서류장 독촉장이야.
독촉장? 당신 설마...
맞아. 우리 부모님이 너네 집에서 해줬던 돈, 그거 이자까지 쳐서 싹 갚아. 확 채권 추심에 들어가서 강제로 받아버리기 전에!
제발 자기야, 한 번만 용서해주라. 이 돈 다 받아가면 우리 집안 다시 거지꼴 된단 말이야.
그건 또 무슨 소리래? 너네 집 돈 많아졌잖아.
어, 그게 그러니까... 하... 우리 부모님 평생 가난하게 사셨잖아. 그래서 돈 굴리는 법을 전혀 모르시더라고.
돈 굴리는 법?
어, 재테크한답시고 다단계, 주식에 아주 엄청나게 날려먹으셨어. 그나마 내가 얼른 막아서 지켜낸 현금이 있긴 한데 당신한테 내 재산도 분할해주고 장인 장모님께서 이 빚도 다 갚으라고 해버리면.
그니까 지금 너네 집에 남은 재산이 이혼 재산 분할이랑 우리 집한테 빚진 돈을 갚으면 개털될 정도밖에는 안 남았다는 거네?
<laughs> 그치.
잘됐다. 그럼 더더욱 받아내야지. 단단히 각오하면서 기다려. 지옥 끝까지 쫓아가서 니놈 새끼 반드시 거지꼴 만들어줄 테니까. 그렇게 전 이혼했고 강제 추심까지 진행해가면서 그놈한테 받을 돈을 십 원 한 장까지 전부 받아내었어요. 덕분에 그놈 인생은 또다시 거지꼴이 되어버렸지만 저랑 친정엄마는 거의 돈을 쓸어담다시피 잘 지내고 있답니다. 그놈한테서 받은 돈으로 차렸던 식당이 대박났거든요.